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2인용 게임 드라큘라입니다. 2인용 게임이고요. 한쪽은 드라큘라 백작 역할, 한쪽은 드라큘라를 잡는 반헬싱 박사 역할을 맡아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주로 카드로 하는 게임이고요. 여러 액션 카드를 사용해서 서로의 목표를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 이게 드라큘라와 반헬싱 박사가 활동하게 될 지역이고요. 먼저 반헬싱 박사는 여기 마차가 있는 집에, 그 다음에 드라큘라는 여기 항구 지역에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집은 10군데가 있습니다. 집은 10군데가 있어요. 시작 지점에 이렇게 놓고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드라큘라는 요 에너지 큐브 4개, 검은색 에너지 큐브 4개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반헬싱 박사는 여기 갈색 에너지 큐브 4개 받고 하면 되고요. 먼저 드라큘라는 여기 액션 카드입니다. 액션 카드 10장 이렇게 가지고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반헬싱 박사 액션 카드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드라큘라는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렇게 가지고 시작하고, 여기 액션 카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조우 카드라고 하는데요. 이게 만났을 때 어떤 액션이 펼쳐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이건 먼저 드라큘라인데요. 요거는 관이에요. 이게 반헬싱 박사에게 들키면 박살납니다. 이게 관이에요. 자, 드라큘라 백작은 요게 들키지 않도록 잘 숨겨야겠죠. 관이고요. 이거는 amulet입니다. Amulet. 요건 amulet 특수 기능이 있는 amulet 한 장 있어요. 요거는 다른 흡혈귀예요. 요거는 반헬싱 박사를 공격하게 됩니다. 요 흡혈귀들이 이렇게, 이게 능력치가 좀 달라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헬싱 박사 쪽인데요. 이거는 희생자들입니다. 이건 드라큘라 백작에게 들키면 안 되겠죠? 자, 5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들키면 안 돼요. 당연히 들키면 죽겠죠? 자, 그 다음에 십자가. 이거는 이제 드라큘라를 막을 수 있는 하나의 특수카드 한 장 있습니다. 이건 반헬싱 박사고요. 여기 관 찾아서 지금 뭐 정을 들고 다니죠. 이렇게 여러 모습의 박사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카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게 될 거예요.
자, 각 플레이어는 요 액션 카드 10장을 잘 섞은 다음에 자, 5장씩, 자, 5장을 빼서 놓으시고요. 남은 5장은 옆에 치워두세요. 이건 나중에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조우 카드도 잘 보시고요. 자, 어떤 걸 먼저 쓸지를 잘 선택하셔서 6장을 먼저 고릅니다. 6장을 골라서 그러면 드라큘라 쪽 6장, 그 다음에 반 헬싱 쪽도 6장을 골라서 자, 총 12장이죠. 12장을 잘 섞은 다음에 각 건물 위에다가 배치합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자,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지금 서로가 찾아야 될 관과 그 다음에 희생자들이 섞여 있겠죠. 그 다음에 서로서로 잡을 수 있는 그 흡혈귀하고 그 다음에 그 관에 정을 박을 수 있는 조력자들이 숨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됩니다. 자, 액션 카드 옆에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남은 조우 카드 9장이죠. 남은 조우 카드들은 옆에다가 배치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액션 카드를 가지고 전판에서 플레이한 이력이 있다면 지난번에 졌던 플레이어가 먼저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플레이는 크게 액션 카드를 한 장 펼쳐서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액션 카드에 보시면은 여기 이건 이동력입니다. 이동력 6칸 이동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가로나 세로로 이동할 수 있고요. 대각선은 안 됩니다. 왔다 갔다 이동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공격을 할 때 공격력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막대는 여기 막대, 상대방 오는 거를 방해할 수 있는 요 막대인데요. 요 막대를 뭐 배치하거나 혹은 옮기거나 할 때 사용합니다. 요 빨간색 막대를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액션입니다. 액션은 이동 후에 혹시 액션이 있다면 액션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한 후에 자, 이동을 하겠죠. 6칸이면은 6칸 또는 6칸 이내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 자리에 그냥 있을 수는 없고요. 왔다 갔다 다시 오는 건 상관없지만 하여튼 이동을 해야 됩니다. 한 칸 이상. 자, 그 다음에 이동을 한 후에 그 자리에 있겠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조우 카드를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있는 칸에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렇게 도착했을 때 이것을 공개할 것인지 말 것인지 서로 결정을 해서 플레이를 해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액션 카드를 활용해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력만큼 이동을 하다가, 자, 이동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카드를 볼지 말지 결정합니다. 자, 그래서 보기로 결정했다면, 자, 보고 나서 또 이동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 카드가 자신의 카드였다. 만약에 이 카드가 드라큘라 입장에서 자신의 카드였다면 보고서 그대로 내려놓거나 아니면 자신의 다른 조우 카드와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일종의 페이크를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남은 이동력만큼 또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또 보기로 결정했다면 보고 난 다음에 자신의 카드라면 바꿀 수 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아, 이게 드라큘라 카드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요. 하지만 상대방 카드였다 라고 하면 더 이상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점 잘 알아두세요. 자신의 카드였다면 그대로 두거나 바꿀 수 있지만 상대방 카드였다면 공개하고 멈춰야 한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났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요. 자, 먼저 자, 이렇게 목표 카드였다 라고 한다면, 자, 드라큘라 입장에서는 요 희생자 카드였다면 요거는 빼놓으면 되겠죠. 요 카드는 따로 빼놓으시고요. 자신의 조우 카드를 하나 더 뒤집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반헬싱 박사 입장에서 요 관을 찾았어요. 그럼 요건 빼놓으시고 자신의 카드를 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5장이 나왔다. 그러면 곧장 한쪽은 패배하게 되겠죠. 그죠? 만약에 이게 관이 5개 다 발견됐다 그러면 드라큘라 패배가 되겠죠. 자, 요거 나오면은 옆으로 빼놓는다. 그 다음에 자신의 그 조우 카드를 올려놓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나왔다. 요 특수 카드가 나왔다. 요게 나오는 순간 에너지 큐브 하나 뺍니다. 에너지 큐브 하나 빼시고요. 이거는 그냥 그 자리에 그냥 뒤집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요게 자신이 가서 이 카드를 바꿔올 수 있잖아요. 바꿔와서 다른 곳으로 옮겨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발견되고 보여준 다음에 자신 에너지 큐브 하나 빼고 그 자리에 뒤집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요게 나오면. 자, 근데 요거는 어떤 특수 카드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상대방을 공격하는 카드가 나왔다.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자신의 그 액션 카드를 보면은 이렇게 공격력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드라큘라 쪽이 지겠죠. 그죠? 이쪽 조력자 쪽이 더 강하니까, 반헬싱 쪽 강하니까 이럴 때는 에너지 큐브를 하나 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조력자 이겼죠. 이긴 카드는 그냥 그대로 뒤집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더 센 카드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거는 그냥 그대로 펼쳐 놓습니다. 펼쳐 놓고 자신의 조우 카드를 하나 놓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겹쳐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다음번에 아, 여기에 뭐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다음번에 이것도 지나가게 되면은 또 전투는 벌이되 요게 있으니까 잘 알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우했을 때 상황이 다 해결이 되고요. 이렇게 되다가 자, 그 다음에 이동하기 전에 자신의 액션 카드 아래쪽에 있는 여기 막대 요걸 이용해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이동하거나 다른 곳에 배치하면 되는데요. 이거를 한 공간을 완전히 막아버리면 안 됩니다. 한 공간을 완전히 막아버려서 이동할 수 없도록 만드는 건 안 돼요. 이렇게 공간은 다 이어져 있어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다가 자신의 에너지 큐브 4개가 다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의 목표물 5개를 다 찾거나 하면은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하면 되고요. 자, 요 액션 카드는 5장을 다 썼다. 이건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액션 카드 언제든지 보고 자신이 선택해서 내려놓으면 됩니다. 자, 5장을 다 썼으면 또 다른 5장을 가져와서 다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그것만 다 썼으면 10장을 다 섞어서 다시 5장을 가져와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반헬싱, 그 다음에 드라큘라 전투를 벌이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카드로 하는 머리 싸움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드라큘라와 반헬싱 박사 서로 승패가 결정이 되면 되겠죠. 자, 2인용 드라큘라, 그 다음에 반헬싱 박사의 전투를 다룬 카드게임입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